안녕하세요, 아찌의 운동티비입니다. 오늘은 데드리프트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데드리프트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이 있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어떻게 하죠? 컨벤 데드리프트는 어떻게 하죠? 뭐 스티프 데드리프트는 어떻게 하죠? 근데 그냥 데드리프트는 그런 것들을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니고요. 데드리프트에서 정말 신경 써야 될 거는 어떻게 안전하게 무게를 내 몸의 중심에 맞춰 놓을 수 있냐 없냐에 대한 것들을 고민해 봐야 돼요. 그걸 고민하고 난 다음에 나는 어떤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이런 자세를 해, 어떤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나는 이런 자세를 해, 이게 더 훨씬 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무게를 내 몸의 중심에 갖다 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것만 잘하셔도 데드리프트 자세 정말 좋다는 소리 들으실 거예요. 일단 데드리프트를 하기 위해서는요, 힙 힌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힙 힌지에 대한 설명은 생략할 거예요. 그 부분은 이쪽 위에 영상을 걸어 놓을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힙 힌지 동작부터 먼저 이해를 하세요. 루마니안 자세처럼 지금처럼 무게중심을 맞췄고 위치를 맞췄어요. 맞춘 상태에서 우리는 그런 얘기 많이 듣죠. 바를 내 정강이 붙여라. 정강이 붙이고 루마니안 자세로 들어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우리는 또 허벅지를 붙이면서 올라가야 된다 그러잖아요. 내려올 때도 붙여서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를 대부분 놓쳐요. 뭐냐면요, 하체와 상체를 연결시켜주는 근육 중에 한 개가 광배근이에요. 광배근이 안정적으로 바를 끌어당겨주지 못하면 데드리프트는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말씀인지 이해되세요? 광배근의 역할 중에 팔을 신전, 끌어오는 동작이 있어요. 광배근이 끌어옴으로 인해서 광배근에 붙어있는 흉요근막과 흉요근막에 붙어있는 둔근과 그리고 둔근과 연결된 햄스트링근이 같이 상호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뒤에 있는 후면사슬근을 충분히 짱짱하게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무게에 대한 것들을 안정적으로 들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또 한 개 더, 광배근이 그렇게 끌어당기고 옴으로 인해서 이 바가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신전에 대한 개념이라 했죠. 광배근은 신전에 대한 개념이라 했어요. 그러면 내가 바를 잡고 얘를 몸쪽으로 끌어당기는 거예요. 끌어당길 때 이렇게 끌어당기는 게 아니죠. 날개뼈, 우리 숄더 패킹기도 얘기하지만 날개뼈 하각을요, 밑으로 끌어내리는 동작이 같이 동원돼야 돼요. 이렇게 동원이 돼야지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날개뼈를 끌어당긴다는 개념이 있으면서 동작이 들어와야 돼요.
이때 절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어깨, 견봉을 내리는 개념이 아니에요. 견봉을 내리는 개념이 아니고 날개뼈 하각을, 그러니까 견갑골 하각을요, 밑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이에요. 어깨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요 부분에 대한 걸 정확하게 이해하세요. 얘가 그냥 내려가 버리면 이게가 굳어와요. 그러니까 절대 견봉을 내리는 개념이 아니고 날개뼈 하각을 내린다는 느낌. 그렇죠? 여기를 내려준다는 느낌을 가지면서 뭘 하라고요? 팔을 끌어당겨 오는 거예요. 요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지금처럼 루마니안 자세를 잡고 이 상태에서 바를 끌어당겨 오면 광배근에 힘이 들어온 느낌이 날 거예요. 이 힘이 빠지면 안 돼요. 데드리프트 할 때는 이 힘이 그대로 들어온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까지 올라와질 거예요. 이때부터는 고관절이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붙여지는 거예요. 이때도 광배근에 힘이 빠지면 안 돼요. 다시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겠죠. 힘이 빠지지 않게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계속 끌어당기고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가 돼요? 광배근에도 힘을 쓰지만 광배근이 힘을 씀으로 인해서 내 바가 내 몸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떨어질 때는 언제라고요? 떨어질 때는 광배근의 힘이 풀렸을 때예요. 그때가 뭐가 된다고요? 다칠 수 있는 위험이 생긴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내가 광배근을 얼마큼 잘 활용하냐가 데드리프트에서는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우리 루마니안 자세, 힙 힌지 자세에서 지금 동작을 취했어요. 그럼 여기서 광배근을 누른 상태에서 엉덩이만 낮추면, 그렇죠. 이게 컨벤 자세예요. 컨벤 자세에서도 당연히 광배근의 힘이 풀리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개 더 생각해 봅시다. 왜 컨벤은 하체 운동 위주라 그러고 루마니안은 등 운동에 가깝다고 얘기를 하죠? 그 이유가 뭐냐면 광배가 더 많이 쓰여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루마니안이. 다시 볼게요. 컨벤 자세에서는 얘를 갖다 붙이기 위해서, 내 몸에 갖다 붙이기 위해서 요만큼만 당기면 돼요. 지금 내 바의 위치와 내 어깨의 위치가 크게 많이 차이가 안 나죠. 근데 루마니안을 갖다 생각해요. 내 어깨는 여기인데 내 바는 여기 있어요. 이만큼의 거리가 차이가 나죠. 그만큼 광배근이 허리의 안정성, 내 몸의 안정성을 위해서 더 많이 끌어당기는 행위를 해줘야, 즉 더 많은 힘을 써줘야 허리의 안정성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허리 안정성을 광배가 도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등에 대한 운동이 많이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컨벤 때도 루마니안 때도 똑같이 등의 근육, 즉 광배근은 활용이 돼야 된다. 그런데 루마니안은 어깨 위치와 내 정강 위치가 간격이 이만큼 차이가 나니까 그만큼 더 광배근에 대한 개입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등 운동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자, 그러면 스티프가 남았어요. 스티프는 어떤 개념이에요? 햄스트링근에 대한 운동을 하기 위한 거예요. 자, 그러면 아, 지금 얘기를 가지고 스티프 동작을 가요.
이렇게 스티프로 가면 이거는 실질적으로는 햄스트링은 운동이 되지가 않죠. 왜? 광배근이 그만큼 잡아 당겨 줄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은 뭐예요? 하체와 상체에 대한 개념을 이해를 잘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티프는 고관절이 어떻게 움직여져요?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고 고관절이 뒤로 가면서 동작을 취하죠. 고관절이 뒤로 가면서, 고관절이 뒤로 가면서. 자, 그러면 세 가지 다 광배근을 써요. 다만 내가 어떤 각도로 움직이냐에 따라서 쓰여지는 근육이 틀리고, 그 부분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나는 무게를 내 몸의 중심, 즉 중력 중심 위에 정확하게 놓고 운동을 할 수 있냐 없냐, 이거를 먼저 베이스로 두고 다양한 퍼포먼스에 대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얘기는 좀 간단해요. 야, 너 데드리프트 하고 싶으면 중력 중심선 위에 네 무게를 갖다 놓는 법을 배워야 돼. 그런데 그걸 갖다 놓으려면 광배근이라는 근육이 내 정강이와 어깨에 대한 거리만큼의 힘을 동원해서 끌어당겨주는 역할이 필요해. 너 이거 할 수 있니? 이게 된다 그러면 넌 데드리프트 잘하는 거야. 그런데 이때 루마니아는 아무래도 무게중심선인 정강이 있는 데와 내 어깨 위치가 머니까 더 많은 힘을 동원해야 되고, 컨벤은 어깨 위치와 정강이 위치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광배가 동원하는 힘이 조금 작아져. 그래서 루마니안 때 등에 대한 자극점이 더 많이 잡힌다고 얘기하는 거야. 요까지에 대한 걸 이해하시면 오늘 얘기에 대한 건 정리가 되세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 혹시 초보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이때는 스쿼트처럼 어깨 넓이만큼 안 벌려도 상관은 없죠. 골반 넓이만큼만 벌리고 동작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예, 그렇게 동작을 취하셔서 가시고, 골반 넓이 정도 벌어지니까 손은 어깨 넓이 정도 해도 내 다리와 팔에 대한 갭이 들어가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렇게 가시면 될 거고, 그리고 외회전을 살짝 걸어주는 것도 좋아요. 외회전을 살짝 걸어주는 것도 좋은데 이때 한 개 꼭 생각을 하세요. 외회전을 걸 때 내가 아빠 발가락이 떨어졌다. 그건 외회전 건 게 아니에요. 바깥쪽으로 무너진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발바닥이 눌려진 상태에서 토크를 걸 거면 토크를 거세요. 그게 아니고 발바닥이 떨어진다면 그거는 토크를 건 게 아니고 무너졌다라는 거 까먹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데드리프트. 정말 좋은 운동인데 그 좋은 운동을 안전하게 하면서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거 꼭 익히셔서 건강한 운동 하시기 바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